프로에 탑재된 소프트웨어는 중국 내에서 가장 유명한 튜브 프로이고요. 화면이 인터페이스가 모두 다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 접한 사람도 쉽게 이틀 안에 배울 수 있는 그런 설비입니다. 헤드는 스위스의 레이툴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. 여기 설비는 지금 이 척이 탑재되어 있는데 고객의 요구에 따라서 삼 척 혹은 그 네 척이 탑재 가능합니다. 어, 척마다 그 미터당 삼십 킬로그램의 어, 파이프를 적재할 수 있고요. 현장은 지금 사이즈의 한계가 있어서 자동 로딩기를 가지고 오지 않았으나, 어, 최대 삼 점 오 톤의 파이프를 적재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설비는 경제형이고 저희가 고객이 요구하는 것에 따라서 bevel 커팅 헤드를 달아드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오백 밀리미터 직경의 원형 파이프를 탑재할 수 있는 중형 파이프 커팅 설비를 어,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대면적 커팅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요거는 저희가 호주 업체였을 때부터 많이 활용을 했던 플라즈마 그 구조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있기 때문에 만들 수 있었던 대면적 커팅 설비입니다. 현재 가지고 있는 설비는 폭은 삼 점 오 미터, 그리고 길이는 어, 십삼 미터이나 이 전시장의 규모의 한계로 인해서 지금 테이블을 하나만 놓았고요. 이 설비는 십이 킬로그램의 어, 레이커스 파이버 레이저를 탑재를 했습니다. 화면 같은 경우에는, 어, 고객의 요구에 따라서, 어, 독일의 지멘스를 탑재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호-, 호주의 앙카를 탑재할 수도 있고요. 화면은 똑같습니다. 왜냐하면은, 어, 기본 화면 구조는 저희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만들기 때문입니다. 또 저희는 그 대면적 커팅 설비를 두 가지를 제공을 합니다. 어, 박판이나 중후판을 커팅할 경우 이런 경량화된, 어, 대면적 커팅 설비를 제공을 하고, 그리고 사십 티에서 육십 티 같이 중후판을 커팅을 원하시는 그런 오-, 고객들에게는, 어, 중량화 디자인의, 어, 더블유에이엘씨 대면적 커팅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설비는 한국 내에 벌써 열다섯 대 정도, 어, 깔았고요. 최근에는 경기도 오산에 이십 킬로그램짜리 설비를 깔아둔 상태입니다. 이미 양산에 성공을 해서, 어, 하루에 열한 시간, 열세 시간씩 필요할 때는 이, 삼 일을 꼬박 쉬지 않고 작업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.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